안녕하세요. 마이크로소프트의 AppDev 씨에스에이 박인혜입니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실전 이공일에 대한 AKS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그러는데요. 그 중에서 첫 번째 부분은 에이케이에스의 Compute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전반부에서는 다 Azure 포탈에서 저희가 하나하나 지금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거라서 이제 그러면 포탈 화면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Azure 지금 포탈이고요. 여기 동글뱅이 돋보기 표시를 클릭을 하면은 쿠버네티스 서비스에 관련된 부분을 검색을 해서 저희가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쿠버네티스 서비스라고 클릭을 하면은 제가 가지고 있는 쿠버네티스 클러스터들이 이렇게 list up이 되고요. 그리고 저는 여기에 하나 클러스터 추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클러스터 추가를 하면은 각각에 있는 메뉴들이 있어요. 기본 사항이나 node pool이나 인증이나 네트워킹, 통합 이러한 메뉴들이 있는데 이번 세션에서는 computing에 관련된 부분으로서 지금 기본 사항과 node pool에 대한 부분을 중심, 중심, 중점적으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해요. 그리고 인증이나 네트워킹 부분은 나중에 네트워크 쪽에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클러스터 쪽을 에이케이에스를 만드는 부분에 대한 메뉴를 보면은 메뉴가 그렇게 많지가 않고 설정할 게 많진 않지만 요 하나하나가 좀 일일이 의미가 있기 때문에 이 하나하나 메뉴에 대해서 한번 좀 확인을 해보고 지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본적으로 resource group이 있고요. resource group은 저는 뭐 AKS demo 영영 씨엔아이 알지라는 걸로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클러스터 이름은 클러스터라고 하고 지금 지역은 한국 중부로 하겠습니다. 아래 메뉴에 보면 가용성 영역이라는 부분이 있는데 가용성 영역에 보면은 한국 중부를 선택을 했을 때 없음이라고 뜨죠. 현재 지금 한국에는 현-, 가용성 영역이 없기 때문에 가용성 영역에 대한 부분은 내년 삼월쯤에 런칭할 예정이고요. 삼월에 런칭이 되면은 그때 다시 한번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가용성 영역에 따라서 쿠버네티스가 어떠한 점이 달라져 있는지를 한번 이 보드를 통해 설명을 해드릴게요. 어, 에이케이에스는 기본적으로 무료 버전이고요. 저희가 제공을 하고 있는 거는 에스엘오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무료 버전이기 때문에 별도의 에스엘에이를 제공을 하고 있지 않고요. 기본적인 에스엘오만 제공을 하고 있는데 에스엘오는 지금 현재 구십구 점 오 퍼센트의 저희가 서비스에 대한 안정성을 보장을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하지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렸다시피 에이케이에스는 무료 버전이기 때문에 저희가 어느 정도의 서비스를 얘기를 하는 거지 이게 이슈가 있을 때 뭐 저희가 돈을 개런티, 개런티를 해주거나 그럴 수 있는 부분은 아니에요. 하지만 신규로 이번에 출시된 기능이 업데이트 에스엘에이라는 기능이고요. 이 기능은 영 점 일 달러고 지금 시간당 해당하는 마스 클러스터의 그 금액이 차지가 됩니다. 에스엘에이 기능을 사용을 하시면은 저희가 가용성 영역에 따라서 가용성 존이 있는 곳은 구십구 점 구오 퍼센트, 그리고 가용성 영역이 없는 곳은 구십구 점 구 퍼센트에 해당하는 에스엘에이를 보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 두 개의 차이가 뭐냐 보시면은 뭐 당연히 에스엘오를 사용을 하시는 거는 과금이 없는 거고 에스엘에이를 사용을 하는 거는 master plane에 과금이 있는 건데, 이 두 개의 가장 큰 차이점은, 어, master plane에 해당하는 component들이 있죠. 에이피아이 서버나 아니면 scheduler나 아니면은 각각에 해당하는 지금 저희 이티씨디의 컴플, 이티씨디에 해당하는 컨테이너도 있을 거고요. 에스엘에이를 사용을 하면은 big cluster를 사용을 했을 경우에 각각에 있는 component들이 auto scale이 되고 scale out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big cluster일 때는 에스엘에이 기능을 사용을 하시는 게 훨씬 좋으시겠죠. 다시 아까의 그 클러스터 만들기 메뉴로 돌아가겠습니다. 클러스터는 그 다음에 두 번째 중요한 게 쿠버네티스의 버전을 선택을 하셔야 돼요. 버전을 보면은 버전이 상당히 많이 있는데 지금 디폴트 값은 일 점 일팔 버전이고요. 일 점 일구부터 일 점 일육 버전까지 지금 support가 가능합니다. 요거에 대한 차이를 한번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지금 현재 가장 최신 버전은 일 점 일구고요. 그리고 일 점 일팔이 디폴트 버전, 일 점 일칠, 일 점 일육까지 지금 support가 되고 있는데 에이케이에스는 기본적으로 release 삼이라는 플러스 삼에 해당하는 저희가 정책을 따르고 있어요. 그래서 최신 버전 하나가 나오면은 거기에 있는 마이너스 삼에 해당하는 버전까지 support가 되는 거고요. 그러면은 지금 일 점 이공 버전이 나오면 어떻게 되냐? 일 점 이공 버전이 나오면 일 점 일육 버전은 deprecate 돼서 사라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당하는 버전을 항상 기억을 하고 있으셔야 되고요. 버전이 사라지지 않도록 업그레이드를 꾸준히 해주셔야 돼요. 만약에 deprecate가 됐다라고 하면은 간단하게 업그레이드를 하시면 되지만 하지 않고 계속 있으실 경우에는 저희가 support나 아니면은 각각에 있는 보안 패치 등에 있어서 조금 이슈가 있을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매달 해당하는 버전에 대해서 지금 새로운 신규 버전이 나왔을 때는 업데이트를 해주셔야 된다는 거를 간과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업데이트를 했을 때 이게 worker node가 각각 동작을 할 때 이슈가 있는 게 아니냐라는 의문이 드실 수가 있는데, 어떤 식으로 동작을 하냐면 저희가 브이엠이 브이엠 원이 있고 그리고 브이엠 투가 있고 만약에 기본적으로 노드를 세 개를 나눴을 때 브이엠 삼이 있다라고 했을 때 각각에 있는 버전이 지금 디폴트 버전이 일 점 일팔 버전이에요. 그리고 나서 지금 일 점 일구 버전으로 업그레이드를 한다라고 하면은 기존 게 다 싹 다 지워지고 업그레이드 하는 게 아니고요. 일 점 일구 버전에 브이엠 사가 하나 만들어지고요. 브이엠 원에 있던 pod들이 다 일일이 하나씩 migration이 됩니다. migration이 다 되고 모든 서비스가 정상적으로 동작을 하고 있다라고 확인이 되면 그제서야 브이엠 원에 있는 거를 삭제하는 형식으로 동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브이엠 오가 만들어지고 브이엠 이가 삭제되고 그런 식으로 하나씩 하나씩 저희의 업그레이드가 이루어지는 rolling 업그레이드 방식으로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어, 크게 어플리케이션 동작을 함에 있어서 업그레이드를 했을 때 availability가 보장되지 않을까 걱정을 하실 수도 있는데 이거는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일 점 일팔 점 십 버전 기본 버전을 선택을 하시고 그 다음에 선택할 수 있는 거는 주 노드 풀이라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에 보면은 노드 크기를 변경을 하실 수 있으시고 크기 변경을 한번 눌러가지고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브이엠 크기에 대한 거를 노드 풀마다 설정을 하실 수도 있으시고 저는 기본적으로 F타입에 해당하는 지금 팔 코어짜리의 브이엠을 하나를 선택을 할 거예요. 노드 개수는 지금 삼으로 되어 있긴 하지만 일까지 줄이실 수도 있으시고요. 더 많이 늘려가지고 늘리실 수도 있으십니다. 기본인 삼을 누르고 그 다음에 node pool에 대해서 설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Node pool에 보면은 여기에 agent pool이라고 시스템에 해당하는 태그가 되어 있고요. Node pool을 지금 만드는 부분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은 node pool에 해당하는 게 어떤 건지에 대해서 알고 넘어가셔야 되는데 node pool은 뭐냐면은 에이케이에스가 지금 저희가 마스터 노, master plane이라고 하는 뭐 마스터 노드 부분이 있을 거고요. 그리고 worker node에 해당하는 부분이 있어요. Worker node에 해당하는 부분이 있는데 지금 이 worker node에 해당하는 부분을 grouping을 지어서 worker node에 해당하는 브이엠을 grouping을 지어 놓는 게 바로 하나의 node pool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얘는 node pool 원이고요. 얘는 node pool 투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이거에 대한 거는 각각에 있는 노드마다 저희가 타입을 다르게 할 수도 있고 그리고 뭐 subnet을 다르게 할 수도 있는데 설정을 다르게 해서 node pool을 다르게 별도의 목적성에 맞게 가지고 가는 거고요. 어떤 node pool은 지피유 node pool에 해당하는 거를 구현을 할 수가 있겠죠. 요거에 대한 제약사항이 뭐냐면 node pool은 크게 열 개까지 저희가 사용이 가능하고 하나의 node pool 안에 지금 브이엠은 백 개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의 master cluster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거는 열 개의 node pool 곱하기 백 개인 천 개까지 저희가 노드가 support가 가능하다라는 거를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big cluster를 운영을 하시려면 천 개가 아닌 더 많은 노드를 사용을 하고 싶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클러스터를 한 개가 아닌 두 개 이상의 클러스터를 운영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다시 node pool로 가서 node pool이 어떻게 구현이 되어 있는지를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Node pool은 지금 열 개까지 추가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가능하시고요. 추가를 하실 때는 크게 사용자 node pool과 시스템 node pool로 나눠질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첫 번째 node pool은 시스템 node pool이고요. 그 다음부터는 사용자 node pool로 선택이 가능하세요. 이 두 개에 대한 차이점은 사용자 node pool은 지금 영 개로 저희가 줄여가지고 scale in을 할 수가 있지만 시스템 node pool은 무조건 하나 이상은 운영이 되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각각의 거는 저희 에이지 명령어를 통해서 언제든지 변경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node pool마다 리눅스 node pool 그리고 윈도우즈 node pool에 해당하는 OS 유형을 선택을 하실 수도 있으시고요. 노드 크기에 따른 뭐 크기도 다르게 가져갈 수도 있습니다. F타입을 사용을 하시거나 아니면 지피유 타입의 노드를 사용을 하시거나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노드 개수는 지금 백 개까지 사용이 가능하시고요. 노드당 최대 pod의 개수가 백십 개까지 사용이 가능하시고요. 이건 디폴트 값이고 어, 해-, 최대 pod 값은 열 개부터 이백오십 개까지 저희가 설정이 가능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나중에 추가적으로 네트워크 쪽에서 한 번 더 확인을 하고 넘어갈 테니까 이 백십에 해당하는 거는 잊지 말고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추가를 하실 수도 있으시고요. 기본적으로 하나가 있기 때문에 얘를 검토 만들기 해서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해당하는 부분은 Compute에 해당하는 부분이었고요. 그러면은 정말로 저희가 이 노드가 어떤 식으로 만들어졌고 그리고 만들어진 노드의 resource group을 확인을 하는 거는 다음 편에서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Compute이 지금 방금 전에 얘기했던 거는 Compute 기본적인 클러스터 만들 때 설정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마-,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세션에서는 정말로 만들어진 resource group이 어떤 식으로 구동이 되어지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